응?
똘똘이는 주사 안 무섭지?
그, 그럼! 난 엄청 용감하니까.
그래? 이상하네. 전에는 주사 무섭다고 그랬었는데.
그땐 나가였으니까 그렇지. 이제 언니라서 안 무섭거든.
<laughs> 그래. 내일 예방주사 맞으러 갈 거야.
뭐? 예, 예방 주사? 지, 지금?
아니, 오늘은 늦었으니까 자고 일어나서 가야지.
그, 아, 그래. 주, 주사 맞아야지.
똘똘아, 얼른 내려와. 똘똘아, 좋은 소식이 있어.
뭔데?
주사 안 맞아도 돼.
진짜? 우와, 신난다! <laughs>
택배 왔습니다.
택배다! 내가 나갈래, 내가! 우와, 엄청 크다! 아저씨, 이게 뭐예요?
헤헤, 궁금하니? 이건 바로 네가 맞을 조상이다!